뭐야? 여기 서버 사람들은 왜 말을 안 하냐? 아, 진짜. 아, 영상마다 알아보지 말라고 해도 저래. 아, 진짜. 참자, 참아. 아니, 나는 분명히 영상마다 알아보지 마라, 알아보지 마라. 어? 내가 그래가지고 알아보는 사람한테 뭐라 뭐라 했는데, 그래도, 어? 자꾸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어. 아, 좀 참자. 터지면 안 된다. 터지면은 잼민이들이 욕한다. 아, 근데 자꾸, 어? 아, 알아보는 건 몰라도 저렇게 따라오는 애들이 더 문제야. 아, 아, 왜 갑자기 구독자 자랑을 하냐. 아, 근데 이거 크로마키 깔아봤자 뭐 그림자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되네. 모더는 뭐해? 모더 어디서 뭐하니? 잠수가 뭐다다. 잠수. 잠수 누구야? 얘야? 아, 음소거 끄는 거 깜빡했다. 좀 가면 안 될까? 난 그냥 니네들이 나 따라오는 것만 해도 다 알거든. 나 알아보는 거. 아, 씨. 아, 뭐 어쩌라고. 또 보든 말든 간에 좀 알아보지 말라고. 얘네는, 어? 아, 뭐 하자는 거냐, 자꾸. 아, 게임을 못 하겠네. 어쩌라고! 아, 사람들이 이 게임 왜 안 하는지 알 것 같다. 유저들이 좀 모자란 애들이 많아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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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면 안 되니? 아, 숨어야겠다. 아, 진짜 내가 이 게임 하면서 멘탈이 약해진 것 같아. 내가 옛날까지만 해도 잼민이? 그냥 나이만 어린 애들이잖아. 그렇게 취급을 했었어. 근데 이 게임 하고 나서 완전히 바뀌었어, 내 생각이. 잼민이들은 사회 악이다. 얘는 애니메이션이 왜 저래? 아이고, 캠핑하는 거 봐라. 아유, 그걸 또 왜 가냐? 저기로 가는 건 옳은 선택이 아니야. 다른 길을 찾지.
야, 머더가 원래 저렇게 움직여? 아니, 애초에 저렇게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팩이 있나? 핵인가? 요즘은 저런 핵도 있던데. 다양하잖아, 요즘 핵. 근데 내가 봤을 땐 핵은 아닌 것 같고. 아, 그냥 애니메이션이 저렇게 걷는 거였네. 아, 근데 얘 왜 이렇게 꼴 보기 싫냐? 왜 자꾸 점프해? 아이고, 점프를 하니까 죽는 거야. 알았어? 내가 왜 에바야? 응? 내가 잘한 건데. 아, 근데 여기 나가야겠다. 다른 서버 좀 찾아보자. 여기 서버에는 나 알아보는 사람 없겠지? 그랬으면 좋겠다. 어? 야, 야, 건호야. 뭐하냐? 어, 코리아? 아이, 일단은 힘내, 힘내. 죽일 수 있어, 머더. 건호야? 뭐하니? 너 그러다 대가리 깨진다. 아이고. 아, 잠시만. 왜 또 불안하지? <laughs> 아, 아, 씨. 아, 내 머리. 아, 아, 씨. 아, 주장관이니까 이 판만 하고 가자. 아, 왜 자꾸 알아보는 거야? 나는 분명히 영상마다 알아보지 말라고 했어. 근데, 야! 꼬박꼬박 챙겨봤는데도, 어? 안, 아, 아, 말하기 싫어. 아, 너무 고통스럽다, 진짜. 아, 뭐야, 이게 좀 불안한데? 아니겠지. 아닐 거야. 아니었으면 좋겠다. 응. 뭐야, 뭐 더. 아니, 아, 깜짝이야. 나 죽을 뻔했잖아. 어? 아, 고통스러워. 그 와중에 디그다 뭐야. 아, 심지어 몰카까지 찍고 있네. 진짜 너네는, 어? 범죄자야. 왜 내 동의 없이 사진을 찍은 거야? 어, 이 몰카충들아. 진짜 내가 이래가지고, 어? 밖에도 못 돌아다니고, 게임에서도 못 돌아다니겠어. 아, 좀 에반가? 또 다른 서버로 왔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기분 나빠서 왔는데 또 불안하네. 아, 진짜. 꼭 스킨 같은 애들끼리 있는 서버는 좀 이상하더라, 서버가. 어? 왠지 티밍이 있을 것 같아. 나만 그래? 나만 그래? 나만 그래?
나만 그러냐고. 어? 나만 그러냐고. 나만 그래? 아, 나 왜 이러지? 아, 큰일 났다. 나 왜 이래. 아, 이게 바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인가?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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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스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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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죽어. 저 지금 누가 알아보면은 대가리 깨질 것 같아요. 이러다가 대게임 되겠어. 대가리 깨진 MinBaksa. 어, 뭐지? 여기가 어디지? 어, 병원? 그러면 나는 지금 어떻게 된 거지? 어, 몸이 안 좋아. 지금 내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암에 걸렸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내가 왜 암에 걸려? 장난하지 마. 그러면 난 어떻게 되는 건데? 길어봐야 1개월? 2개월? 지랄하지 마. 안 돼. 난 죽을 수 없어. 죽을 수 없다고. 치료제 있어? 제발 부탁이야. 제발. 치료제가 있다고? 그게 뭔데? 제발. 제발 알려줘. 제발. 한 달 동안 머더를 안 하는 거라고? 장난해? 장난해? 아니야. 난 머더를 해야 돼. 머더를 해야 돼. 안 된다고. 난 머더를 해야 해. 유튜브 조회수 안 나와. 아, 그렇다면 방법이 있어. 그래, 당분간은 머더를 쉬어야겠어. 나 이러다 진짜 죽어. 아, 지금도 죽을 것 같은데. 아, 그냥 죽을까? 잠시 눈 좀 감아야겠다.